영웅 오륜교회 친구들, 마음 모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잠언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잠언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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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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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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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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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를 온 세상 가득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를 온 세상 가득히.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를 온 세상 가득히.
어린 소년 다윗 물매만 가지고 어린 소년 다윗 주님만 의지해. 어린 소년 다윗 냇가로 달려가 어린 소년 다윗 돌을 가져 주워서 저 물매 하나 넣어서 물매를 휙휙 돌려 저 물매 하나 넣어서 물매를 휙휙 돌려 윙윙윙윙윙 돌려 돌려 힘차게 돌려 그돌 공중에 날아 싱싱 머리가 부러졌네. 어린 소년 다윗 물매만 가지고 어린 소년 다윗 주님만 의지해. 어린 소년 다윗 냇가로 달려가 어린 소년 다윗 돌을 가져 주워서 저 물매 하나 넣어서 물매를 휙휙 돌려 저 물매 하나 넣어서 물매를 휙휙 돌려 윙윙윙윙윙 돌려 돌려 힘차게 돌려 그돌 공중에 날아 싱싱 머리가 부러졌네.
하나님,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말씀 듣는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한 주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쏙쏙 잘 심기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의지했던 아사왕처럼 유치부 친구들도 멋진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깡총깡총 뛰어서 예배에 가야지. 야호, 주일이다. 엉, 우엉, 예배 가자. 오, 좋아요. 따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하하하, 나는 사탕을 좋아하는 사탄. 이 꼬마 친구들 예배를 가지 못하도록 사탕으로 유혹해야지. <laughs> 뿅. 어머, 이거 웬 사탕 박스야? 우리 사탕 먹자. 어우, 우리 갈 길이 먼데 먹지 마. 그래, 예배 가자. 아이, 몰라, 난 먹고 싶어. 와, 우와, 깡총 신나. 이거 다 먹을 거야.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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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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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음, 맛있었어. 이제 교, 어, 왜 이렇게 몸이 무거워졌지? 어, 교회가, 아, 아, 어떡해. 어, 도순이가 돼지로 변해버렸어. 어, 어떡해. 오, 우리 토순이를 다시 돌려주자. 아무래도 저 박스를 부숴버려야 될 것 같아. 뿌뿌. 그래, 우리가 힘이 세니까 이 박스를 부숴버리겠어. 야호, 야호, 다시 돌아왔다. 우리 함께 예배로 가자, 도순아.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에휴, 사탕으로도 유혹이 안 된다니 실패다. 친구들, 우리도 옳은 것은 튼튼히 하고 잘못된 것은 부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깡총 깡총 출발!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잠언 이 장 팔 절 말씀. 이스라엘에는 많은 왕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따르는 좋은 왕도 있었지만 속상하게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나쁜 왕들이 더 많았답니다. 오늘 만나볼 왕은 아사왕이라는 왕이에요. 좋은 왕일지 나쁜 왕일지 만나보아요. 저 가짜 신을 부숴버리도록 해라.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시다. 아사왕은 왕이 되자마자 우상을 모두 부쉈어요. 우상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는 거예요. 우상은 실제로는 죽어있는 가짜 신이죠. 하나님께서는 잘못된 것을 쨍그랑 부숴버린 아사왕의 나라를 평안하게 지켜주셨어요. 또 아사왕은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따르십시오 라고 명령했어요. 아사왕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여 기억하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힘썼어요. 야호! 말씀 공부 신나! 말씀 공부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구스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어요. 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사왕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만 의지했어요. 구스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군대를 보내 싸울 준비를 마쳤죠. 하지만 바로 전쟁을 시작하지 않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는 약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여 나아갈 때 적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도록 해주세요. 아사왕은 자신의 힘이나 군사를 믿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믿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옳은 것을 튼튼히 한 아사를 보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죠.
옳은 것을 따랐던 아사왕처럼 두 가지를 기억해요. 첫 번째, 잘못된 것과 옳은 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세요. 하나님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선악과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셨어요. 먹지 않는 행동이 옳은 행동이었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는 잘못된 행동을 했답니다. 잘못된 것과 옳은 것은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기 때문에 잘못된 거였어요. 하나님은 항상 옳은 행동만 말씀하시거든요. 무엇이 잘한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음, 뭐가 잘못된 거지? 책에서 찾아보기도 하고 아무래도 검색해서 알아봐야겠어. 컴퓨터로 찾아보기도 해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서로 의견도 다르고 그래서 싸우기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의 기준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요. 두 번째, 잘못된 것은 빠샤빠샤 부수고 옳은 것은 튼튼히 해요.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잘못된 행동은 멀리 하고 옳은 행동을 하기 위해서 힘써야 해요. <laughs> 물총 파워 파워! 친구들에게 쏠 거야! 이렇게 장난을 심하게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 이거 딸기 마카롱이야. 같이 나눠 먹자, 친구야. 욕심 부리기보단 나눠 먹는 마음은 옳은 행동인가요? 맞아요. <laughs> 예, 아빠, 나 먼저 해주세요. 나 먼저, 나 먼저. <laughs> 순서를 지키기보단 떼를 쓰고 내가 먼저라고 욕심 부리진 않나요? 옳지 않아요. 순서를 지키는 것도 옳은 행동이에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쁜 말로 표현하는 것은 아주 아주 옳은 행동이에요. 화가 난다고, 속상하다고 막 울고 때리고 삐져있진 않나요? 예쁜 말로 옳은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는 잘못된 것은 와르르 부수고 옳은 것은 튼튼히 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마치 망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생각, 마음, 행동은 쨍그랑 쨍그랑 모두 부셔서 절대 하지 않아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 마음, 행동은 뚝딱뚝딱 뚝딱뚝딱 더욱 튼튼히 해서 우리 함께 실천해 보기로 다짐해요.
그래서 우리 모두 아사왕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 함께 할게요. 하나님, 옳은 행동으로 따랐던 아사왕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따라 옳은 행동에 힘쓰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나쁜 행동은 부숴버리고 하지 않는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퀴즈 타임 시간이에요. 첫 번째 퀴즈. 구스 군대가 나타났다. 전쟁이 시작되겠다. 구스 나라가 쳐들어올 때 아사왕은 하나님께 무엇을 했나요? 일 번, 으, 무서워! 숨어! 이 번, 도망가자! 무서워! <laughs> 도망가자! 삼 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 번, 여보세요? 경찰서에죠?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아사왕은 무엇을 했나요? 정답은? 삼 번, 기도했다. 맞았어요. 이 번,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을 결정해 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일 번, 경찰 아저씨. 이 번, 소방관 아저씨. 삼 번, 선생님. 사 번, 하나님. 정답은 사 번 하나님입니다. 맞아요. 하나님이 결정해 주세요. 따라쓰기 색칠하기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잘못된 것은 부수고 옳은 것은 튼튼히 했던 아사왕을 기억하며 색칠해 보아요. 야호 야호! 토끼 어디가? 아, 깡총 깡총 신나요. 선물 팡팡 있는 바이블 퀴즈 대회로 갈 거예요. 바이블 챌린지 오늘 두 시에 한대요. 캐리어 언니. 오, 그래, 우리 같이 가면 좋겠다. 에이, 가지마 가지마 절대 가지마. 아니야, 갈 거야. 우리 모일 거란 말이야. 친구들 두 시에 이따 만나요. 바다 나라에는 상어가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는 꼬마 제자가 있다. 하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영훈오륜교회 꼬마 제자 학교 교리학교에 초대합니다. 교리 학교 뚜루루뚜루 하나님 뚜루루뚜루 예수님 뚜루루뚜루 교리학교 꼬마 제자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꼬마 제자 우리는 뚜루루뚜루 주님의 뚜루루뚜루 세상에 뚜루루뚜루 꼬마 제자. 으아, 내가 죄의 감옥에 갇히다니. 띠리띠리, 아, 괴로워, 살려주세요. 짠, 어머, 바이블봇 오랜만이야. 공주님 살려주세요. 어머, 바이블봇 죄의 감옥에 갇혔구나. 이런 이런, 믿음의 열쇠가 필요해. 믿음의 열쇠는 어딨나요? 그건 교리학교에서 배울 수 있지. 공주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니야, 바이블봇 믿음의 열쇠 덕분이야. 친구들, 믿음의 열쇠를 찾는 교리학교에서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Oh, and the day go marching in. Oh, and the day go marching in. I want to be in that number. Oh, and the day go marching in. They go marching in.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